진도선, 천구백삼십구 년 시월 오일생. 기, 기계 일하는 것을 한 오래 했어요. 한 사십 년 넘게, 사십일 년 동안 했거든요. 기계, 예. 선반 밀링 세파. 이 일을 한 사십일 년간 했어요. 예. 행복하는 것은 내 몸이 안 아프고 이럴 때는 뭐 먹거나, 응? 안 먹거나 행복하는데, 내가 참 운이 없으니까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이 다리가 이거 두 동강 났어. 그래가지고 걷지를 못해가지고 항상 여기 이래 해야 됐다니. 그러니까 다리가 아프니까 제가 걸어다녀. 예.